아, 오늘은 식물원으로 왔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시간 반 뛰려고 뛰고 있는데 벌써 어, 한 시간 십사 분 정도 벌써 뛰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신도림역 쪽에서 출발해서 지금 서울식물원까지 왔습니다. 사실 원래 한 일곱 시 반부터 뛰려고 그랬는데 오늘 늦잠 이슈 여덟 시 정도부터 뛰었습니다. 사실 어제 제가 오랜만에 술을 마셨거든요. 아, 지난번에 좀 빡세게 뛰기도 했고 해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하, 내일 뛸 수 있으려나 하다가 제가 어제 그래서 일부러 자기 전에 미리 옷 다 세팅해놓고 내가 뭐 입을 거 그리고 뭐 가방, 카메라 그리고 물병 다 챙겼는데 또 러닝 벨트는 안 챙겼어. <laughs> 그래가지고 물을 들고 뛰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준비 안 돼도 그냥 나오면 뛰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실 두 시간 반 처음 태어나서 뛰었는데 좀 두렵긴 하지만 지금 그냥 시작했기 때문에 무조건 두 시간 반 뛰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금요일날 수업하는데 회원님 한 분이 운동을 진짜 잘하시거든요. 거의 여성분인데도 불구하고 삼 대 이백을 그냥 훌쩍 넘는 운동을 진짜 잘하시는 분인데 사람이 힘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막, 어, 회원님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하니까 직장에서 좀 그 맡은 직무도 원래 하시는 직무랑 좀 안 맞고 그 자기들 자기랑 안 맞는 그런 사람들이 회사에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좀 아, 거기 있다 보면 기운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게 또 집에 오시면서도 회사 생각하지 않았냐, 회사에서 내가 힘들었던 기억 계속 꺼집어내고 끄집어내고 그리고 내가 막 힘들었던 순간들 계속 생각하고 하면서 왔지 않냐 하니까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게 형님 그냥 회사에서 나왔을 때만큼 회원님이 사랑하는 이 운동, 좋아하는 운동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가서 운동을 더 잘할 수 있을까, 오늘 어떤 운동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오늘은 몇 킬로까지 들어볼 수 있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지면서 센터를 오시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 조금 더 회원님이 어, 그 힘든 감정들을 좀 잊고 어, 이렇게 운동을 또 할 수 있겠다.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좀 부정적인 생각에 계속 또 휩싸이면 그 하나의 부정적 고리 때문에 모든 고리들이 부정적이어지는 경우들이 많거든. 그래서 고리 하나를 긍정적으로 바꾸는 연습을 좀 해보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제 운동하다가 또, 아, 금요일날 운동하다가 토요일날 치과 예약을 하셨는데 아침에 치과 예약이 너무 일러서 아, 뛰러 갈지 말지 막 모르겠다 이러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회원님한테 오늘 집에 가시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 알람 맞추고 그 다음에 입을 옷 입고, 아, 입, 입을 챙겨놓고 그 다음에 주무셔라. 그러면 자연스럽게 움직인다. 내 마음가짐이 하고자 하는 세팅을 해놓고 그 시간을 맞이하는 거랑, 아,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아, 나 너무 피곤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시간을 마주하는 거는 그 행위를 딱 내가 시작할 때부터가 다르거든. 그래서 막 우리 예전에 영화 같은 데서 막 세상아 덤벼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사실 그런 마인드가 좋아요. 야, 두 시간 반 러닝? 야, 덤벼봐. 씨, 내가 한번 싸워볼게. 이런 마인드로 가는 겁니다. 깨져도 괜찮아요. 두 시간 반 못 뛰면 일단 최선을 다해서 내 한계치만큼은 그날 뛸 거 아니야. 그럼 그 다음에 조금 더 뛰면 되지. 지금 한 시간 사십 분 정도째 뛰고 있고, 페이스는 육 분 초반, 심박수 백이십삼. 또 날씨 무새인데 날씨 안 보여드릴 수 없죠. 진짜 오늘도 날씨 좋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 좀 추웠는데 한 시간 반 뛰다 보니까 좀 따뜻해졌어. 너무 좋습니다. 이제 카메라 드는 것도 좀 적응이 됐나 봐. 카메라, 카메라 드는 게 별로 안 힘들어. 여러분, 이렇게 사람은 정말 빠르게 적응하고 빠르게 익숙해집니다. 근데 그 익숙해질 때 자꾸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해야 돼. 긍정적인 고리를 계속 만드세요. 그러면 금방 적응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떤 일들을 시작할 때는 너무 목표를 높게 잡는다거나 혹은 내가 너무 힘들 때 너무 멀리 보는 건 본인 스스로를 너무 힘들게 하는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만약에 지금 뭐 유튜브를 진짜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편집도 되게 잘하고 막 그런 분들을 사실 보면 내가 편집하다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 편집하고는 실력들이 보면서 내가 와, 난 이거밖에 못하는데 이렇게 힘들어? 이런 생각을 하면 아무래도 진짜 오래 하기 힘들어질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어떻게 하냐면 그냥 그 두 번째 영상, 지금 세 번째 영상 올렸잖아요. 그걸 제가 편집 다 해놓고 하나의 영상을 영역으로 구분해서 절반씩 올렸거든요. 아, 그거를 하는데, 아, 클립을 이런 식으로 잘라서 클립으로 묶어서 생성해서 내보내는 거구나를 알게 됐어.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제가 지난번 영상을 잘라가지고 쇼츠로 여러 개 만들어 볼 생각이거든요. 그냥 뭔가 야, 나 새로운 기술 생겼다, 재밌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내가 지금 이 밑에서부터 저 위에 있는 사람을 보면 아, 너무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멀리 보지 말고 내가 처음 올렸던 영상 생각하면서 아, 내가 조금 더 나아졌다. 썸네일 하나를 내가 제작할 때도 그때는 나 썸네일이 뭐 어떻게 만든지도 몰라가지고 자동 썸네일이 처음에 되는 거야. 그래서 내 영상 또 부랴부랴 잘라서 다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내보내기 하니까 커버 편집이 있더라고. 커버 편집하니까 또 크기도 맞게 잘라줘. 원래는 내가 한번 캡처해서 만들었더니 거기 유튜브 측에서 파일 크기가 너무 크대. 그래서 다시 또 조정해서 올리고 했는데 이번에는 한 번에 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좀 더 더해가는 거죠. 사실 유튜브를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 모를 수도 있는데 전 저 나름대로 지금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목표는 outro랑 인트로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 올릴 때마다 outro랑 인트로를 이제 넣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인트로는 아니더라도 outro는 넣어야겠더라고. 왜냐면 끝이 너무 막 이상하게 끝나. 그냥 너무 뚝 끊겨. 그래서 outro를 좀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자 무려 삼십삼 명 아닙니까? 그래서 제 구독자가 많으니까 이제 구독자 닉을 한번 정해보려고 하거든요. 그 구독자 닉 후보가 딴딴이 일 번, 이 번 단대기, 그 다음에 삼 번 말랑이. 그래서 딴딴이는 내가 정딴딴이니까 딴딴이가 부르기 좀 편하더라고. 그래서 딴딴이. 나 이 번 단대기, 좀 포켓몬의 귀여운 그 이제 캐릭터를 가져와가지고 단대기의 스킬, 스킬인 단단해지기를 사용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라는 마음. 그 다음에 세 번째 말랑이는 지금 말랑말랑한 거야. 지금 구독자님들이 이제 좀 있으면 나랑 있으면 이제 단단해지는 거지, 그런 의미인 거지. 근데 뭔가 의미로서 보면 이 번, 삼 번이 전 재밌는 것 같고 삼 번이 재미는 좀 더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커뮤니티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아니면 댓글로라도 어떤 팬닉이 좋을지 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팬 참여하다 보면 재밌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들 댓글이랑 제가 인스타에도 올리는데 인스타의 반응 중에서 제일 기분 좋은 게 같이 뛰면서 들으면 좋다, 설거지할 때 들으면 좋다, 밥 친구 좋다, 잠잘 때 들으면 좋다, 다 좋아요. 다 들어주시고 특히나 달리기 할 때 같이 들으면 좋다 얘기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하더라고. 왜냐면 뭔가 저도 달리기 멀리 뛰거나 빨리 뛸 때 옆에 파트너 있, 있거나 없거나에 따라서 좀 진짜 달라지더라고. 근데 저는 여러분의 옆에서 함께 뛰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 때 힘나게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뛰어봅시다. 지금 이제 달린 지가 두 시간 사 분째가 됐어요. 저도 태어나서 두 시간을 넘게 뛰어본 거는 지금 상당히 힘이 든다. 근데 지금 페이스로는 솔직히 말해서 계속 뛸 수 있을 것 같긴 해. 지금 페이스가 육 분 정도. 이런 거리에 대한 적응도를 높여가겠죠?
봐봐요. 그냥 하니까 되잖아. 어? 아직 삼십 분 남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 왔으면 이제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거의 될 거예요. 자전거가 와서 날 박지 않는 이상 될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할 때 진짜 핑계 찾지 말고 방법 찾고, 만약에 혼자서 너무 힘들면 친구 중에 좀 뛰는 사람 있으면, 아니면 산책이라도 아, 그렇게라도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요즘에 제 주변에서 낭만 러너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심진석 선수. 네, 사람들 그래서 뭐 장비를 갖추고 트레이닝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좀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러닝을 잘하기 위해서 러닝화를 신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추운 날씨에서 장갑을 끼는 거, 발에 상처가 덜 나기 위해서 양말을 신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이제 기준 자체를 낭만 러너 심진석 씨를 잡게 되면 그 일반인들한테 허들이 너무 높아져요. 손 시려운데 장갑도 끼지 말고 뭐 워머도 하지 말고, 나는 속도 빨리 뛰고 싶은데 내가 속도를 어떻게 뛰는지도 모르는데 페이스 체크할 시계도 사지 말고, 그냥 너무 극단으로 가는 것 같아. 그냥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어, 자기가 필요하다 생각하면 구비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왜 이거를 하고 싶은지를 알고, 그리고 자기가 이걸 하고자 하는 목적이 뭔지 알고 거기에 맞춰서 장비를 구비하는 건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제가 헬스장에서 일하니까 사실 헬스장 그립이나 뭐 벨트 같은 거 회원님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왜냐면 막 보디빌더쯤 되는 사람들은 악력이 사실 타고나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아. 아닌 사람도 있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스트랩 안 껴도 괜찮아. 그리고 벨트 안 차도 막 그냥 운동해. 괜찮아. 복압 안 잡아도 스쿼트 무겁게 할 수 있어. 근데 우리 일반인이잖아요. 몸이 안 만들어져 있잖아요. 근데 난 운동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벨트 도움도 좀 받고 스트랩 끼고 조금 더 무거운 거 잡아보고 그렇게 연습하면서 강해지는 건데, 뭐 다른 사람들이 그런 거 왜 사냐 그런다. 아, 그런 거 좀 들으면 사실은 좀 저는 아, 간섭이 너무 심하다.
그 사람한테 돈 한 푼 지어주는 것도 아니고 뭐 스트랩을 자기한테 사달라 한 것도 아닌데 왜 그거 갖다가 태클을 거는지 나는 잘 모르겠어. 그런 잘하고 싶은 순수한 마음에 자꾸 태클 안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장비를 사는 것도 그런 순수한 마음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과하게 비싸게 사거나 많이 살 필요는 없지만 자기가 지금 하고자 하는 운동에 그 장비가 필요하다면 저는 마련하는 게 맞다 생각해요. 왜냐면 여자분들 중에서 또 이 그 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모자 쓰고 선글라스 끼고 뭐 워머 차고 뛰는 게 맞거든요. 나는 필요 없다고 그 사람들한테 그 뭐하러 사냐고 이런 얘기 왜 하냐고. 그냥 그 사람이 장비를 사면 야 진짜 열심히 할 건 같다, 응원해줘야지 생각하면 되지. 응원도 못 해줄 망정 맨날 옆에서 간섭만 해 사람들이. 저도 낭만 러너를 어제 봤거든요. 멋있긴 하더라. 그래서 친구들 만났는데 저보고 안전화 신고 뛰래요. 한번 컨텐츠로 해볼까요? 나 구독자분들이 하라면 할게. 진짜로 안전화 하나 구해가지고 한번 뛰어볼게. 집에 군화 있으니까 군화 신고 뛸게요. 군화 인정합니까? 그리고 친구들이 한술 더 떠가지고 저보고 가방에다 원판 놓고 뛰래요. 이 친구인지 적인지 잘 모르겠어. 달리는데 힘이 좀 필요해서 켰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보면 더 힘이 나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를 켜고 뜁니다. 자, 이제 시간상으로는 한 십사 분 정도 남았고요. 그 다음에 거리로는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 조금 천천히 뛰어가지고 두 시간 반 했을 때 원래 한 이십삼 킬로미터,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뛰려고 그랬는데 그 시간에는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뛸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차피 <laughs> 집까지 돌아가는데 거리가 조금 더 필요해. 걷느니 뛴다. 확실히 지금 두 시간 이십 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어, 다리가 조금 조금씩 무거워지는 게 체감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cadence가 백칠십사. 아까 처음에 출발할 때는 지금보다 페이스가 느린데도 백칠십 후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발걸음이 확실히 경쾌함이 사라졌다. 그래서 조금 더 경쾌함을 살려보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지켜보고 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뛰고 있다 생각하면 진짜 더 잘 뛰어져요. 그냥 해보자 이렇게. 저는 지금 장거리 훈련 하고 있잖아요. 장거리 훈련 적응치가 좀 많이 올라가면 그때 오십 킬로미터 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마라톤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삼십 킬로미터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구간에서 많이들 사점 그리고 허벅지의 무거움을 경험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들의 훈련 디자인으로 봤을 때, 어, 훈련의 max치가 삼십 킬로미터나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저는 끝나는 게 어떻게 보면 사점이 삼십 킬로미터에서 삼십오 킬로미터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생각 들긴 합니다. 그래서 전 사실 그분들처럼 마라톤, 풀마라톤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미리 한계를 뚫어 놓을 필요가 있다고 좀 생각하게 되어서 어, 빠른 시일 내는 아니고, 어, 장거리 훈련이 조금 더 된 상태에서 오십 킬로미터를 뛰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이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뛰니까 제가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혼자 뛰는 연습을 하고 나면 이제 오십 킬로미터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죠. 시기상으로 봤을 때는 빠르면 십이월 말, 늦어도 일월 중순에는 오십 킬로미터 런을 할 겁니다. 그때가 체중도 많이 빼야 되고, 나중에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제가 대회 페이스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뛸 수 있게 되면 제 생각에는 사십이 점 일구오는 제가 원하는 페이스로 뚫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뭔가 목표가 있고 도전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런 훈련 계획들을 하나둘 완수해 나가면서 정말 하루하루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근데 그게 기분이 정말 좋고 하루 시작이 설렙니다. 그래서 편집도 진짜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빨리 해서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말하다 보니까 벌써 두 시간 이십일 분째 뛰고 있습니다. 지금 두 시간 이십육 분 지나고 있는 시점입니다. 몸에는 지금 발바닥이 조금 부르틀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 그리고 가슴은 살짝 답답한, 그리고 카메라를 아무래도 양손 번갈아 가면서 들긴 했지만 들고 다니다 보니 어깨에 약간의 뻐근함? 견딜만 하네요. 이렇게 좋은 날씨일 때는 어, 나와서 한번 또 뛰고 이렇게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두 시간 반 런을 하고 있는데 쉽진 않습니다. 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마라톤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해. 지금 다리가 많이 무거워져 가지고 제가 느끼기에도 이 발에 리듬감이 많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도 뜁니다. 왜냐면 자기와의 약속이잖아요. 자기와의 약속을 잘 지켜야 다른 사람과의 약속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관리하고 자기 스스로를 통제해야지만이 공허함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뭔가 내가 어떤 걸 하는 이유가 자꾸 다른 사람이거나 외부 요인이면 인생을 자꾸 공허함이라는 그런 씨앗이 싹 틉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우리에게 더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저는 본인 스스로와의 대화, 본인 스스로와의 약속, 이런 것들을 많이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지금 두 시간 삼십 분 넘었고 삼십일 분째, 그리고 거리는 이십사 킬로미터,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이제 돌아가는 구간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좀만 더 빨리 뛰어보겠습니다. 자, 사백 미터. 지금부터 무조건 리듬이에요. 삼백 미터, 이백 미터.
자, 마라톤 골인 지점이라 생각하고 가자, 경민아, 가자. 이제 오십 미터. 지금 페이스 사 분 이십 초. 끝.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사 분 삼십 초 정도 페이스로 뛰었습니다. 좋네요. 아, 개운하네. 하기 전에는 진짜 하기 싫었는데 막상 또 하고 나니까 이렇게 기쁘다. 이제 끝났습니다. 농구장. 여러분들 좀 하기 싫더라도 할 방법들을 자꾸 찾고, 어, 본인 스스로를 기대할 수 있는 계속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일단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끝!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래서 계속 이거 찍는 것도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저처럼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서 합니다. 그래서 같이 제 인생을 같이 뛰어드리고 싶어요.